몇 개월? 육?
사월, 사월.
일 년 만에 <laughs> 누군지도 모를 것 같아.
어, 저는 로운이에요.
엄청 컸죠?
반 대표 귀요미가 되는 그런 메이크업이 아닐까 싶은데, 여러분들은 좀 귀요미 하면 말티즈 같은 거 생각하는데 저는 치와와가 제일 귀엽긴 하거든요. <laughs> 앙앙앙거리는.
이거 뭐 어색하잖아.
아니, 이제 막상 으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자, 자 다시 해볼게요. 아, 로운아 오랜만에 해보니까 어때?
아, 약간 처음이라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뭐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알아보는데? 계속 안 돼요.
<laughs> 어떻게 못 알아보는 게 너무
<laughs> 이렇게 다른, 다른가?
달라지긴 하셨죠.
음, 이거, 이거 되게 크다 생각보다. 이걸 이용해서 할 거야. 이거는
썼을 때 집어줄 수 있는 클렌저.
물을 뿌리라는데? 이걸 칙칙칙 뿌려줄 거야. 이 정도 뿌리면 되겠지? 어머, 어머. 아, 이렇게?
고기를 살짝 이렇게. 아, 일 일차 이거 한 삼 일을 말려야 된다고 합니다. 일. 예쁘게 잘 마르고 있네요. 근데 짱 귀여워. 시작합니다. 이번엔 plan B예요. 아, 망한 건 아닌데 진짜 잘 만들었는데 이렇게 한 줄기를 이용해서 붙이도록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사이를 살짝 벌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껴주세요. 이렇게. 요거를 하겠습니다. 선물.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야! 안녕하세요.
눈설이네 집에 와봤어요. 누구 계죠?
여기 저희 집 아니고요. 얘네 집이에요. 근데 제가 얹혀 살고 있어요.
눈설이는 어떤 겐가요?
어떤 개요? 그냥 난리치는 애죠. <laughs> 여기 앉아. 손. 이쪽 손. 이제 먹고 도망간다고요.
V 해봐. 자, 해봐. V. 이거 V 하는 거야. V?
한 거예요, 이거는.
오! 자, 조금 씹어봐.
<laughs> 그냥 가져갈라 그래.
맛보여주고 손. <laughs> 손. 그렇지. 한 번 더. 맛보고 앉아.
이거 이렇게 들면 돼.
오.
어, 엎드려 버렸어.
엎드려까지 한 번 했어. 똑똑하네. 하이파이브 이러니까. 오!
옳지!
오! 헐! 똑똑해. 훌륭하다, 훌륭하다.
내 새끼 착하다!
찍어. 얘가 이렇게 시 놀라는 걸 찍어.
우와! 와, 감사합니다!
야, 유수민장 이것 봐.
우와!
우와! 불도 들어와.
우와, 대박!
어때?
와, 감사합니다!
이쁘지 않니? 여기 위에 올려.
어, 세워놓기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이쁘다.
여기 마침 딱 장미등 이래요.
그러니까 어울린다.
여기는 이제 남자친구가 <laughs> 선물해 준 것들.
네.
포켓몬 덕후라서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 샤이닝 펄 이거 더블백 샀어요.
너 아까처럼 반짝이는 눈으로 해줘. <laughs> 그래.
지금 이거는 전국 도감 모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다 없는 거고 저 신호도감은 다 모았어요. 귀여워. 아무튼 저는 포켓몬 덕후입니다.
와, 이거 진짜.
야, 여유롭다 눈사람?
역시 여대생이야. 향수가 많군.
야, 향수 이런 거를 엄청 좋아해서 생길 때마다 약간 모으게 돼요.
음. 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이거거든요.
아, 그래, 조말론 거.
조말론인데 Dark Amber and Ginger Lily Cologne Intense라는데 샀는데 흔한 게 싫어서 사실 Intense 라인을 샀는데 이거 쓰는 사람들은 다 쓰더라고요.
응. 어, 맞아.
그러다 보니까 왠지 좀 아쉽기는 하지만 지금까지 맡은 것 중에서는 제일 좋아서 하샘 취향은 아니죠? <laughs> 어머니께서 사주신 거고.
어, 어머님이 이렇게 샤방샤방한 걸 많이 좋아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생일 선물로 받은 향수가 이렇게 두 개. 구찌랑 디올인데 얘는 장미향인데 조금 인공적인 장미향?
음.
<laughs> 이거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이거 올리브영 가면은 바로 볼 수 있거든요. 그 레플리카 사기 전에 한번 테스트로 사본? 어, 그것도 사려고요. 아, 이거는 향수 공방 가서 만들었어요.
세아야였니? 오.
무슨 카드 같은 거 뽑아가지고 그거마다 성향 나오고 그런 게 있거든요.
와.
제 이거 뽑았는데 캐모마일이란 향이 나왔는데 <laughs> 거기에 강박증 이래가지고 <laughs> 강박증 있는 사람이라고.
어쩐지 난 향이 별로더라.
아!
제가 아주 유명한 빵집이라고 합니다. 요거 연유 치즈바게트. 집에 가는 길. 오, 엄청난 유명해. 음, 이거 봐. 그리고 댄스 스튜디오 너무 예쁘고, 얘가 이렇게 돌아가면 이거 너무 예뻐요. 진짜 참, 어, 여기 약간 버블건? 이거 사십시오. 너무 귀엽죠? 음, 이거 참 귀엽다.